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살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축구 승무패 어, 이천이십이 년 삼십팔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 왔고요. 아, 열네 경기 보니까 어, j리그 어, 이십삼 라운드 여덟 경기랑 그리고 k리그 이십삼 라운드 여섯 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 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일 번 경기 일본 j리그 주빌로 이와타 대 쇼난 벨마레 경기네요. 일단 홈팀 주빌로 이와타 어, 리그에서 사 승 칠 무 십일 패 리그 십팔 위에 위치했고, 주빌로 이와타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 미드필더 유토 스즈키 선수죠. 이번 시즌 다섯 골 사 도움. 아, 이와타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곤잘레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야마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이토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쇼난 벨마레 어, 리그에서 육 승 칠 무 구 패 리그 십이 위에 위치했고, 쇼난 벨마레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마치노 선수죠. 이번 시즌 여덟 골 기록하고 있고, 뭐 쇼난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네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이와타가 최근 리그 사 연패로 최악의 상황이고, 쇼난이 전력상 우위와 함께 최근 리그 여섯 경기 무패를 달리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나, 전력이 쇼난이 이 전력이 약한 팀을 상대로 이 쇼난의 역습 패턴이 먹힐지 의문이 드는 상황, 의문이 드는 상황. 제가 볼 때 두 팀 공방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경기 일본 j리그 우라와 레즈 대 가와사키 프론탈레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우라와 레즈 어, 리그에서 육 승 십일 무 오 패 리그 팔 위에 위치했고, 우라와, 우라와 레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카를손 선수죠. 스웨덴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여섯 골 기록하고 있고, 어, 우라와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윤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 주전 핵심 수비수 이누카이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가와사키 프론탈레 어, 리그에서 십일 승 사 무 오 패 리그 삼 위에 위치했고, 가와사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다미앙 선수죠. 지난 이천이십일 시즌 스물세 골로 리그 득점왕과 동시에 리그 엠브이피까지 석권했던 다미앙 선수, 이번 시즌도 뭐 리그에서 네 골 일 도움, 아침 두 골, 총 여섯 골 일 도움 맹활약 보여주고 있고, 가와사키에서는 주전 핵심 수비수인 이 제시에 선수하고 노보리자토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이 우라와가 최근 리그 일곱 경기 무패를 달리며 상승세이기는 하나 전력상 가와사키의 우세이고, 무엇보다 이 주포 다미앙이 지난 라운드 이 감바 오사카전 어, 사 대 영 대승을 거둘 당시에 완벽히 살아난 만큼 이 가와사키의 약 우세가 예상되는 바, 이 가와사키의 골키퍼, 이 한국의 이 과거 국가대표 골키퍼인 이 정성룡, 와, 이 정성룡 선수 골키퍼의 최근 선방도 엄청나죠. 이 단단한 방패, 최근 이 공수 안정세 이기 때문에 전력상 가와사키의 우세, 그리고 이 원정팀 가와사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경기 일본 j리그 요코하마 마리노스 대 가시마 앤틀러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요코하마 마리노스 리그 십삼 승 육 무 삼 패 리그 선두에 위치했고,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레오 선수죠. 이번 시즌 브라질 국적 선수고요. 이번 시즌 열 골 삼 도움. 와, 벌써 레오 열 골이나 넣었네요. 열 골 삼 도움. 리그 열 골은요, 리그 득점 순위 야, 공동 일 위에요. 이 가시마 앤틀러스의 우에다. 근데 가시마 선, 가시마 앤틀러스의 우에다 선수가 이 벨기에 클럽으로 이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실상 지금 뭐 득점 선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최근 레오 선수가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여덟 골 삼 도움. 와, 공격 포인트가 그럼 최근 다섯 경기에서 열한 개네요. 여덟 골 삼 도움 맹활약 대폭발 보여주고 있는 레오 선수고, 요코하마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키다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가시마 앤틀러스 리그에서 십일 승 칠 무 사 패 리그 이 위에 위치해 있고, 가시마 앤틀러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유마 스즈키 선수죠. 이번 시즌 일곱 골 구 도움, 뭐 팀 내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 올리고 있는 유마 스즈키 선수고, 가시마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아이구야 이 한국 국적의 이 김민태 선수, 어, 팀의 이번 시즌 가시마의 주축 수비수로 활약하고 있는데 김민태 선수가 퇴장당했어요. 지난 라운드 퇴장당했기 때문에 퇴장 징계로 이거 좀 커 보이긴 한데 퇴장 징계로 못 나오고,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아라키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우세이긴 하나 최근 수비 불안을 노출하며 리그 두 경기 연속 무승부에 그친 상황. 사간도스전도 끌려가다가 결국에는 막판에 어, 반드시 등점골을 기록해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걸었던 요코하마 마리노스. 최근 이 수비가 이 불안불안하긴 해요. 가시마 앤틀러스 또한 최근 리그 세 경기 연속 무승부이긴 하나 최근 여덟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며 안정세에, 안정세에 있고, 이 무엇보다 이 두 팀의 최근 일곱 번 맞대결 보면요, 야, 이 가시마가 육 승 일 패예요. 여섯 번 이겼네요. 육 승 일 패의 이 절대적 우위. 제가 볼 때 이런 상대 전적은 무시 못할 요소긴 하거든요. 요코하마의 이번 시즌 홈발도 무섭긴 한데 제가 볼 때 두 팀 난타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 일본 j리그 감바 오사카 대 교토 퍼플상가 경기네요. 일단 홈팀 감바 오사카 리그에서 오 승 육 무 십일 패 리그 십육 위에 위치했고, 감바 오사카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다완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세 골 기록하고 있고, 감바 오사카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우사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오쿠노 선수 징계 결장, 그리고 주전 핵심 미드필더 후쿠다 선수 부상, 그리고 야마모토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교토 퍼플상가 리그에서 육 승 칠 무 구 패 리그 십일 위에 위치했고, 교토 퍼플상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피터 유타카 선수죠. 나이지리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아홉 골 이 도움, 아홉 골은요 리그 득점 순위 단독 삼 위고요. 교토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미사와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제가 결론, 결론은 이 감바 오사카가 최근 열 경기 무려 팔 패를 당하며 최악의 슬럼프에 빠진 상황. 교토상가 또한 이 최근 원정 경기 기복이 매우 심각하고, 이 감바 오사카가요 십 년 넘게 교토 퍼플상가에 패배가 없을 만큼 강한 면모를 보이기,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부터 두 팀 지루한 공방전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경기 일본 j리그 세레소 오사카 대 아비스파 후쿠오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세레소 오사카 리그에서 구 승 팔 무 오 패 리그 오 위에 위치했고, 세레소 오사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카토 선수죠. 이번 시즌 네 골 이 도움. 세레소 오사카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어우 기요타케 선수가 좀 빠진 건 크네요. 기요타케 선수 부상. 아, 주전 핵심 미드필더인 하라카와 선수랑 이 비라차드 선수가 빠져있고, 주전 핵심 수비수인 이 야마나카 선수하고 마루하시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해 있어요. 반면 원정팀 아비스파 후쿠오카 어, 리그에서 육 승 구 무 칠 패 리그 십 위에 위치했고, 후쿠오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야마기시 선수죠. 이번 시즌 여섯 골 일 도움. 후쿠오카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고, 그래서 해석하는 결론, 결론은 전력상 세레소 오사카의 우세이고, 후쿠오카가 원정 경기 기복이 심하고, 세레소 오사카가 최근 다섯 경기 연속 두 골 이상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이 공격력 및 이 골 결정력에서 가려질 한판, 제가 볼 때 홈팀 세레소 오사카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 경기 일본 j리그 빗셀 고베 대 가시와 레이솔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빗셀 고베 리그에서 오 승 육 무 십일 패 리그 십오 위에 위치했고, 빗셀 고베 키 플레이어 아, 공격수 오사코 선수죠. 이번 시즌 네 골 일 도움. 지난 가시마전, 아, 이 빗셀고베가 원정 경기, 야, 가시마 앤틀러스가 이 선두 싸움을 하고 있는 가시마 앤틀러스 원정 가서 빗셀고베가 야, 거의 치열한 승부 끝에 일 대 일 무승부를 이끌어냈는데, 이 경기 선취골 장려시켰던 오사코 선수고, 야, 이 가시마전에서 이 주전 핵심 공격수인 이 무토 선수, 팀 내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하고 있는 다섯 골 기록하고 있는 이 무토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했는데, 대신 들어왔던 이 오사코 선수가 결국엔 골을 넣었어요. 결국엔 이 경기 무토 선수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오사코 선수의 어깨가 더 무겁게 생겼고, 이 주전 핵심 미드필더 샴페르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가시마, 가시와 레이솔 아, 리그에서 십일 승 삼 무 팔 패 리그 사 위에 위치했고, 가시와 레이솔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코야마츠 선수죠. 이번 시즌 세 골 오 도움. 가시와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더글라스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네요. 그래서 최상으로 결론, 결론은 전력상 가시와의 우세이긴 하나, 이 가시와가요 최근 여섯 경기 무려 사 패를 당하며 경기 기복 및 원정 경기 수비력이, 수비력의 이 기복이 심하고, 이 비셀고베가 이 최근 공수 안정세를 찾아가면서 어느덧 수위를 십오 위까지 끌어올렸어요. 안정세를 찾으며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예요. 사 승 일 무의 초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약간의 이변 홈팀 비셀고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경기 일본 j리그 산프레체 히로시마 대 에프씨 도쿄 경기네요. 일단 홈팀 사프란체 히로시마 리그에서 구 승 팔 무 오 패 리그 육 위에 위치했고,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주니어 산토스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리그에서 두 골 이 도움, 리그컵에서 네 골, 총 여섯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어, 히로시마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비에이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에제키엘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에프씨 도쿄 리그에서 구 승 오 무 팔 패 리그 칠 위에 위치했고, 에프씨 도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올리베이라 선수죠. 야, 어느덧 다섯 시즌, 다섯 시즌간 에프씨 도쿄에서 간판 주포로 활약하고 있는 올리베이라 선수 이번 시즌 두 골 사 도움 기록하고 있고, 에프씨 도쿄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나카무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아다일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트레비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넘버원 골키퍼 하야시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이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이번 시즌 홈경기 열두 경기 칠 승 삼 무 이 패로 리그에서 두 번째로 좋은 홈 성적, 처, 제일 좋은 홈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건 아까 얘기했던 이 요코하마 마리노스 무패고요. 두 번째로 좋은 홈 성적을 나타내고 있는 산프레체 히로시마, 홈발이 엄청나죠. 에프씨 도쿄가 최근 리그 원정 경기 삼 연패예요. 이 삼 연패가 세 번 모두 두 골차 이상 완패거든요. 대패와 원정 성적이 리그 최하위권, 아니, 리그 하위권인 걸 감안해 볼 때 홈팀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경기, 어, k리그 전북현대 대 제주유나이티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전북현대, 어, 리그에서 십이 승 육 무 사 패 리그 이 위에 위치했고, 전북현대 키 플레이어 공격수 구스타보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리그에서 일곱 골 삼 도움, 아챔에서 한 골, 총 여덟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전북에서는 이 주전 핵심 미드필더 이 쿠니모토 선수가 음주운전했죠. 음주운전해갖고, 아, 왜 술 먹고 왜 운전을 했어. 음주운전해갖고 이 징계 방출됐고, 주전 핵심 공격수였던 이 일류첸코 선수가 이 서울, 에프씨 서울로 이적을 했어요. 반면 원정팀 남기일 감독의 제주 유나이티드 리그에서 구 승 칠 무 육 패 리그 사 위에 위치했고, 제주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주민규 선수죠. 이번 시즌 리그에서 열두 골 오 도움, 에프에이컵 두 골, 총 열네 골 오 도움 기록하고 있고, 지난 시즌 스물두 골로 토종 득점왕 차지했던 주민규 선수인데 이번 시즌도 유력한 득점왕 후보, 현재로서는 이 무고사 선수가 j리그로 이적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번 시즌 뭐 득점왕 경쟁도 뭐 주민규 선수랑 아, 이 뭐 조규성 선수, 뭐 이승우 선수 이 정도 이제 각축전이 되겠네요. 제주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윤빛가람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인 이 정우재 선수랑 정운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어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전력상 전북의 우세이고, 최근 이 전북이 여덟 경기 육 승 이 무의 초상승세에 있고, 제주가 최근 리그 원정 경기 네 경기 일 무 삼 패로 극도의 원정 약세까지 보이고 있기에 홈팀 전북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 번 경기 k리그 일 부 리그 경기 울산현대 대 강원에프씨 경기네요. 일단 홈팀 홍명보 감독의 울산현대 리그에서 십사 승 오 무 삼 패 리그 선두에 위치해 있고, 울산현대 키 플레이어 공격수 엄원상 선수죠. 미래의 한국 국가대표를 이끌 재목 중에 한 명 엄원상, 엄원상, 엄살라, 엄원상 선수고, 이번 시즌 엄원상 선수가 총 열한 골 사 도움 맹활약 보여주고 있죠. 울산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김태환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오 최용수 감독의 강원에프씨 리그에서 칠 승 육 무 구 패 리그 칠 위에 위치했고, 야, 강원이 어느덧 칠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어요. 강원에프씨가 그래서 리그에서 칠 승 육 무 구 패, 오, 칠 위. 강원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김대원 선수죠. 리그에서 아홉 골 칠 도움, 에프에이컵 한 골, 총 열 골 칠 도움 기록하고 있고, 강원에프씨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한국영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고무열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최근 강원이 초상승세를 달리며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사 승을 쓸어 담은 상황. 그러나 전력상 울산의 우세에 있고, 무엇보다 이 두 팀이 최근 열 번 맞대결 울산이 구 승 일 무 그야말로 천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초접전 끝에 울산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 번 경기 k리그 일 부 리그 경기 수원 삼성 블루윙즈 대 김천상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수원 삼성 블루윙즈 리그에서 사 승 팔 무 십 패 리그 십일 위에 위치했고, 수원 삼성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사리치 선수죠. 보스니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세 골 이 도움. 수원 삼성에서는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최성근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네요. 반면 원정팀 김천상무 리그에서 오 승 칠 무 십 패 리그 십 위에 위치했고, 김천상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조규성 선수죠. 한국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열두 골 이 도움. 아, 김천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하창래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문지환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수원 삼성이 최근 여덟 경기 이 무 육 패로 최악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으나 김천 또한 최근 리그 네 경기 보면 삼 패, 삼 패를 당할 정도로 좋지는 못한 상태.
무엇보다 이 김천의 이 주전 핵심 선수들이 동아시안컵이 지금 열리고 있거든요. 일본 경기 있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이 김, 그 수원 삼성과의 경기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동아시안컵 출전으로 인한 체력적으로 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두 팀 공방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번 경기 K리그 일 부 리그 경기 포항 스틸러스 에프씨 서울 경기네요. 일단 홈팀 포항 스틸러스 리그에서 십 승 칠 무 오 패 리그 삼 위에 위치했고, 포항 스틸러스의 키 플레이어 레프트윙 임상협 선수죠. 이번 시즌 여섯 골 일 도움. 야, 지난 시즌 이천이십일 지난 시즌에 총 열여섯 골 폭발시켰던 임상협 선수인데 포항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 큰 부상은 없고, 반면에 원정팀 안익수 감독의 에프씨 서울 리그에서 육 승 팔 무 팔 패 리그 구 위에 위치했고, 에프씨 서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조영욱 선수죠. 이번 시즌 네 골 오 도움. 에프씨 서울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지동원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고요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오스마르 선수 부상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세상의 결론, 결론은 포항이 홈 경기에 연전이기에 유리하고 전력상 우위에 있고 최근 리그 네 경기 삼 승 일 무의 상승세에 있으며 에프씨 서울이 이 원정 경기에서의 이 수비 불안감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여지가 여전히 있죠. 그래서 제가 볼 때 홈팀 포항 스틸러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K리그 일 부 리그 경기 성남에프씨 대 인천유나이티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성남에프씨 리그에서 이 승 육 무 십삼 패 리그 꼴찌에 위치했고, 성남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구본철 선수죠. 이번 시즌 네 골 이 도움. 성남에서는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김민혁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박용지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조성환 감독의 인천유나이티드 리그에서 팔 승 구 무 오 패 리그 오 위에 위치했고, 인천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이명주 선수죠. 이번 시즌 세 골 사 도움. 인천에서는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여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인 오방석, 오반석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작성 결론, 결론은 성남이 최근 리그 사 연패를 당하며 그야말로 부진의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상황. 전력상 인천의 우세와 함께 이 경남에서 이적해온 이 에르난데스 선수의 맹활약이 깃들여져 원정팀 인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번 경기 일본 j리그 시미즈 에스펄스 대 사간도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시미즈 에스펄스 리그에서 사 승 팔 무 십 패 리그 십칠 위에 위치했고, 시미즈 에스펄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산타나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일곱 골 삼 도움. 시미즈에서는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나카야마 선수하고 헤나토 선수, 그리고 다카하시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고, 주전 핵심 수비수인 바우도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반면에 원정팀 사간도스 리그에서 육 승 십 무 오 패 리그 구 위에 위치했고, 사간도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미야시로 선수죠. 이번 시즌 세 골 기록하고 있고, 사간도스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사간도스의 우세이긴 하나 최근 육 년간 사간도스가 시미즈 원정에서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었고 이 두 팀의 최근 다섯 번 맞대결 무승부가 네 번이었을 정도로 이번 경기 또한 공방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번 경기 K리그 일 부 리그 경기 수원에프씨 대 대구에프씨 경기네요. 일단 홈팀 수원에프씨 리그에서 팔 승 삼 무 십 패 리그 육 위에 위치했고 수원에프씨의 키플레이어 공격수 라스 선수죠. 남아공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세 골 오 도움. 어, 수원에프씨에서는 아이구야 이 주전 핵심 공격수 이승우 선수, 야, 팀 내 가장 많은 열 골 이 도움 이승우 선수가 퇴장 징계, 지난 경기 퇴장으로 이번 경기 못 나오네. 좀 타격이 커요, 수원에프씨로서는. 반면에 원정팀 대구에프씨 리그에서 오 승 십일 무 육 패 리그 팔 위에 위치했고 대구에프씨의 키플레이어 공격수 제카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리그에서 다섯 골 삼 도움, 아체, 아챔에서 여섯 골, 총 열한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대구에프씨에서는 아이구야 이 주전 핵심 미드필더 세징야 선수가 빠졌고요. 주전 핵심 중앙센터백 김우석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그래서 해설 결론, 결론은 대구가 최근 세징야가 이탈하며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부진이 눈에 띄는 상황. 수원에프씨로서는 이 공격의 구심점이었던 이 이승우 선수의 이탈이 큰 악재이고 이 수년간 홈에서 유독 수원에프씨가 이 대구에프씨한테 유독 약했잖아요. 유독 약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두 팀 두 팀 균열을 내기는 힘들어 보이므로 공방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준비한 축구 승무패 이천이십이 년 삼십팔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